자, 3과 시작.
3과 이 세상은 어둠이다. 아멘, 아멘, 아멘. 1. 이 세상은 어둠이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로 말미암아 성경 말씀만이 진리이며 성경의 모든 말씀에 아멘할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어둠이라고 말씀하셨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골로새서 1장 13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아멘, 아멘. 이 왜 이 세상이 어둠이 되었는가? 아멘, 아멘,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천국, 세상, 지옥.
1.
천사장이 마귀가 된 것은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늘나라 천사장이 마귀가 된 이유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한 죄 때문이다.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된 것, 즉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주인 된 것이 바로 마귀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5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얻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우물 곧 구덩이의 맨 밑에 파치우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에스겔 28장 12절에서 17절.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예비되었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구름이며 내가 너를 세우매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황금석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노역이 풍성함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덮는 구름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었고 황금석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열왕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범죄한 천사장은 마귀가 되어 하늘나라에서 이 땅으로 쫓겨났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12장 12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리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참 이 땅으로 쫓겨난 마귀는 아담에게도 자기와 동일한 죄를 짓도록 유혹하였다. 아멘, 아멘, 아멘. 마귀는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고 자기가 주인 되는 죄를 짓고 이 땅으로 쫓겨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담에게도 자기와 동일한 죄를 짓게 하였다. 아멘, 아멘, 아멘. 창세기 3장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멘, 아멘, 아멘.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행위 이전에 그 마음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무장한 것이다. 이것은 아담이 마귀와 동일한 죄를 지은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아멘, 아멘. 4. 마귀는 이 세상 임금이 되었다. 아멘, 아멘, 아멘. 마귀는 아담에게도 자기와 동일하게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주인 되는 죄를 짓게 함으로써 세상의 모든 권세를 아담으로부터 넘겨받아 세상의 임금이 되었다. 아멘, 아멘, 아멘. 누가복음 4장 5절 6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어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11절. 심판이 되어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일서 5장 19절에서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아멘, 아멘, 아멘. 골로새서 1장 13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아멘, 아멘.
3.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아멘, 아멘, 아멘. 죄는 하늘나라에서 범죄한 마귀를 통해서 보았듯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마음에